선글라스를 한번 껴볼까? 음. 좀 이상할까? <laughs> 트레이드마크. 아침엔 선글라스를 끼. 왜? 선글라스 끼고 나온 사람들도 있으니까. 그래서 한번 껴봤지. 어떤가? 지금은 최대한 구독자 모시기야. 그래서 많은 구독자들이 나의 영상을 접할 수 있도록. 사람들이 혼자 하는 거는 아니야. 같이 누군가랑 공유해서 듣고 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 역시 내 영상에는 사람들이 없어. 이렇게 놔두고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아, 배고파. 아침 먹방도 할까? 아침 먹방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먹방이 따로 있나? 아침 먹는 거 켜놓고 이야기하면 되는 건데. 안녕하세요. <laughs> 선글라스. <laughs> 이제 점점 미쳐가고 있어요. 왜 선글라스를 끼지? 그러면서. 음. 선글라스 끼고 나오는 사람도 있길래 한번 껴봤어요. 그러니까 동시에 나가버리네. <laughs> 점점 미쳐가고 있어요. 그 말에 충격받고 나가버렸나? 음. 맛있어. 이번에 비비고 김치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내 입맛에 딱 맞아. 다음번에 비비고 사야지. 김장을 한다고 한 포기 사가지고는 했는데, 음. 음. 아침 먹방 시간에는 선글라스 끼고, 오후에는 헤어밴드, 그 다음에는 저녁에는 좀 고상하게 그냥 그대로. 음. 오늘 아침에는 어떤 뉴스가 있을까요? 어떤 뉴스가 있을까? 음, 아침에는, 아침 뉴스에는 음, 미역국 간장 바꿔가지고는 어쩌니 저쩌니 해도 괜찮은 것 같아.
야, 칠백억을 횡령했대. 우리은행 직원이요. 야, 어떻게 칠백억을 횡령을 할 수 있지? 아, 나는 남의 회사 들어가가지고 막 돈 횡령하는 사람들 보면은 나 간땡이가 부었지. 어떻게 그게 그런 마음이 생길까? 난 납득이 안 가. 그죠? 음, 이거 뭐야? 쌍꺼풀 수술했다고 보, 보육원 원장이 날 정신병원에 보냈대요. 제목이 어머, 이거 뭐야? 아, 진짜 환청, 여, 여자 찔러라. 그런, 그런 환청이 들려가지고는 자기 집에 놀러온, 하이, 아침 먹방, 아침 그 요리하는 거 집밥 그 생방 없었잖아요 오늘. 그래가지고는 먹방 대신 아침에 좀 늦게 일어나가지고는 아, 피곤하더라고요. 그 알람 울려, 울리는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렸어. 아침 먹방 한번 해보려고요. 지금 구독자 모시기. 다들 식사하셨어요? 음, 아침이니까 식사를 하셨겠지. 안 할 리는 없고. 음, 배고파. 어제 했던, 그저께 했던 장조림. 이거는, 이것도 그저께 했던 된장찌개. 그 어제, 어제 했나? 그저께 했나? 기억이 안 나. 날짜 적어놨는데 봐야죠. 이거는 어제 했던 미역국. 맛있어. 음. 뭐라고 해야 될지, 선글라스도 꼈는데 내가 <laughs> 하나도 안 보여. 아침에는 좀 이렇게 전반적으로 내가 좀 많이 부어가지고는 이제 아침 먹방에는 선글라스를 끼워보려고요. 그렇지. 남자들 룸사롱 한 번 안 가본 사람 없지. 내가 남자여도 <laughs> 내가 남자였어도 가봤, 가봤을 것 같은데. 근데 그게 왜요? 그게, 그게 왜? 아, 피곤해. 자주 가면 안 되지. 마가 낀다니까.
음, 맞아. 이렇게 가까이 가가지고 막 보는 게 아니라 여기서 키면은 내게 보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바로 댓글 올라오는 것을 그 자리에서 확인할 수가 있지. 가도 안 돼요. 음, 안 가도 돼요. 이제 뉴스로 또 확인을 해야 되니까. 음. 음, 그래도 아침에 이렇게 들어와 주시고 감사해요. 음. 음. <laughs> 요즘 지지율이 조금 떨어지죠. 음. 아, 대통령 맡아서 지금 하는 거 계속 해야지. 뭐 자꾸 탄핵 어쩌고 저쩌고 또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지 몰라. 그러면 안 돼. 잘하든 못하든 일단은 맡았으니까 임기는 끝까지 가야죠. 난 그렇게 생각을 하는 주의자입니다. 너무 그러면은 외부, 외, 외부에서 보는 눈이 안 좋다니까. 임기는 다 맞춰야지. 나는 여당 야당 합, 합쳤으면 좋겠어. 생각을 비슷한 정책을 어, 생각하는 분들끼리 이렇게 합치고 그랬으면 좋겠어. 당이 너무 많아 보니까 우리나라는. 당이 너무 많아가지고는 음. 선글라스 끼고 아유, 밥 먹는 거 모습 보니까 <laughs> 웃기지도 않은 것 같아요. 컨셉을 조금 달리, 달리 해가면서 방송하는 게 오히려 이렇게 시청자들한테 좀 덜 지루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는 좀 원래 아침 먹방 없거든요. 아침 먹방은 없는데 한 번씩 하지. 피고 피면. 그래도 이게 영상이 실방이 끝나고 나면은 리로드 돼가지고 둥둥 떠다닐 때는 저게 내가 아침 먹방을 한 건지 점심 먹방을 했는지 모르잖아요. 그렇다 그럴 수 있겠다. 날짜를 좀 적어 놓으면 좋겠네. 날짜를 적어놔야겠다. 날짜 아니야, 시간. 오전, 오후, 뭐 저녁 이렇게.
먹방할 때는 핸드폰 들고는 실방하거든요. 핸드폰 여기 딱 걸어놓고. 음. 보니까 참 이것보다 까만색 안경 껴야 되겠다. 내 옥스퍼드 그 책 표지에 있는 그 까만색 안경 끼고 이렇게 찍었잖아요. 그 나거든. <laughs> 그게 이 년 전에 찍었는 건데. 아, 대구 내려와 가지고는 가슴앓이를 너무 많이 했더니 혼자서. 여기 볼살이 쏙 다 빠져버렸어. 나는 약간 좀 통통한 스타일이거든요, 얼굴살이. 음. 어떤 뉴스가 있나 한번 볼까? 음. 이러면은 또 댓글 올라오는 거는 또 가까이 가서 봐야 되는 거야. 안 보이지. 선글라스도 꼈는데다가 약간 온통이 까매. 음, 오늘 주식 좀 올라가야지. 올라갔으면 좋겠다. 이제 신랑이 우리는 은퇴를 했거든요. 나이가 있으니까. 우리 현대건설 다녔지. 내가 딱 누구 뭐 어디다 이야기를 이때까지 안 했었는데 꽤 한 삼십 년 다녔죠. 음. 근데 이게 기술직이면은 그래도 어디 또 다른 데 갈 수가 있는데 이게 펜대 굴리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게 쉽지가 않은 것 같더라고. 음. 그래서 삼십 년 일했는데 그 다음에는 나는 또 내가 일하는 걸 좋아하니까 내가 일하면 되지. 유튜브로 이제는 본업이 이제는 유튜버예요. 음. 나 우리한테도 엄마 뭐해? 그러면 어, 우리 엄마는 유튜버예요. 운영자예요. 그러면서 이제는 유튜버가 채널이 재밌는 것 같아. 나는 생방이, 나는 완전 생방 체질이고. 근데 저기 뭐야, 나는 그 이준석 씨가 신당 만든다 그러잖아요. 어떤 이념을 가지고 신당을 만드는지를 모르겠어. 그냥 한 젊었을 때에 그냥 열정, 열기 이걸로 이렇게 만드는 건지 뭘 위해서 만드는 건지 그냥 신당 만든다라고 이렇게 막 그렇게만 했지 어떤 이념을 가지고 있는지는 난 잘 모르겠더라고. 근데 민주당하고 국민의당 이쪽은 워낙 오래전부터 그 마인드들이 굳혀져 있어가지고는 대충 아 대충은 알잖아요. 민주당은 어떻다. 그 다음에는 국민의당은 어떻다. 근데 음, 그 사람은 난 잘 모르겠더라고. 근데 보면 어 금리 인하 이천 아 금리 인하 해야지. 금리 인하 해야지. 아니 기준금리는 그대로 가더라도 우리 왜 나이 들어가지고는 집 팔고 좀 옮겨가고 싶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랬을 때 나이가 들고 직장이 없고 은퇴를 하고 그랬을 경우에는 은행 금리가 우리한테는 좀 부담이 되잖아요. 높은, 너무 높으면은 아무리 자본금이 좀 있다 하더라도 나는 이번에는 집을 만약에 갈아탄다. 만약에가 아니라 갈아탔을, 탈 때 나는 예, 대출을 받고 그리고는 가진 돈을 좀 킵을 하고 그러고는 이렇게 갚아가면서 이렇게 생활을 할 것 같아. 돈을 가지고 그 온 돈 다를 가지고는 집에다가 다 어, 묶어 놓는 거는 그거는 진짜 내 자산 가치를 떨어뜨리는 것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탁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는 마인드가 바뀌어 버렸어. 예전에는 아 돈을 다 모아가 집을 사야지 이런 마인드였거든. 근데 생각이 바뀌어 버렸어. 생각이 딱 바뀌고 보니까 모든 게 한결같이 마음이 편안해. 아 저걸 저 나는 저 집에 들어가고 싶은데 저 돈을 다 모아서 이렇게 생각하면은 진짜 한도 끝도 없이 부담스러울 건데 젊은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 해가지고는 최저 시급을 아니 최저 시급을 받는 사람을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 최저 시급 정도만 매년 매달 저금을 한다고 했을 경우에 그래도 몇 억이잖아. 오십 세까지 이렇게 모은다고 했을 경우에 삼십 대가. 물론 또 업종, 업태, 업종, 업태, 또 직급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은 근데 지금 너무 기준을 모르겠어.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요즘 남자 여자 다 같이 배워, 같이 보이잖아. 우리 때만 해도 뭐 여자는 집에서 애들 키우고 양육하고 그걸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는 아니니까 우리 애도 당장 뭐 자기는 결혼하면은 계속 평생 일을 할 것이다라는 거지 집에서 애 양육하면서 그럴 거라고 이야기 안 하거든요. 그래서 나도 또 애한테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하고 싶어. 물론 애한테 들였던 등록금 이런 것 생각하면은 아까워서 그런 것도 있지만은 음, 여자들도 나가가지고는 역량을 발휘할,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데 남자 이상으로 발휘할 수 있는데 그냥 아깝지. 집에서 시킨다는 거. 그러려면은 자식을 맡겨놓고 편안하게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주어져야 되는데 또 그런 환경이 지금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나는 우리 애가 애, 애를 아, 우리 애가 결혼을 해가지고는 애를 낳았다. 그러면 난 또 그 애를 봐줄 거거든요. 나는 이미 계속 우리 애를 보면서 사회생활을 접었기 때문에 아쉬움에 그런 건 있지만 그래도 어차피 이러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나는 우리 애는 봐줘야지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애의 애를. 그러니까 정부가 그런 이렇게 마음 놓고 좀 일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환경을 좀 만들어주면 좋은데 지금 뭐 그렇다라고 하지만 그래도 부모들 뭐 어린이집이나 뭐 유치원에 맡겨놓으면 많이 불안해요. 끝나고 난 다음에는 어쩌고 저쩌고 그런 것도 많단 말이야. 그리고 또 특히 특히 아이티 분야에 있는 사람들은 더 싫어할 거야. 야근 들어갔다 이러면은 뭐 최악이지. 밤새는 게 허다한데 정부에서 지정해 놓은 시간대는 뭐 몇 시간 이렇다 하지만은 프로젝트 떨어져 가지고는 야근 작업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비일비재하게 주어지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게 업무 수당으로 들어가냐면 또 그것도 아니거든. 그러니까 업종별로 해가지고는 그런 부분도 조금 정부에서 잘 살펴봐야 되는데 오버된 근무 수당 이런 것도 주고 왜 지금 너무 영세업자들이 많은 것 같아. 같은 분야 쪽으로 해가지고는. 전부 다 회사 나와가지고는 그쪽으로 일을 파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
옛날 같았으면은 뭐 크게 배움이 적어서 이렇게 가방끈이 좀 일명 말하는 가방끈이 짧아서 뭐 그렇게 또 생각하지만 요즘은 전부 다, 다 진학이나 다 대학 나오고 뭐 박사는 외국은 언제지? 이천십오 년도에 영국 갔더니 그때 놀러 갔었거든요. 근데 한국 분이 운영하는 식당에, 그게 식당이 아니야. 반찬 가게 비슷한 거였어. 거기도 반찬 가게가 있더라고요. 한국인들이 거주해서 좀 사는 지역인데 한국인, 중국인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이 이렇게 거주해서 사는 지역인데 반찬 가게가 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랬는데 어, 자기는 자기 신랑도 이렇게 어느 정도 내세울 수 있는 커리인데 거기서는 못 내세운다고. 늘린 게 박사다면서. 예. 좀 그렇더라고. 그래서 귀국하고 싶어도 그냥 귀국 안 한다고 거기서 계속 산다면서 그러더라고. 왜냐면 애들 교육도 한국보다는 나으니까. 그 어떻게 하든 영국에 남아 있다면서. 싱가포르만 해도 그래요. 안 들어올라 그러지. 그냥 그쪽에 눌러 있으려고 그러지. 근데 그거는 직장이 그쪽에 있는 직장이든가 아니면 오퍼 받아서 가가지고 일을 하든가 그런 거고, 우리 같은 경우에는 그게 아니라 직장이 버젓이 한국에 있다 보니까 음 주재원으로 나갔고 그러다 보니까 다시 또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런데 나는 뭔가 이렇게 계획이 짜여지면은 한국이 아닌 외국에서 한번 살아보는 것도 한번 사는 인생인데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뉴욕 증시가 혼조 마감으로 끝났다고 했는데 우리는 혼조 하지 말고 비스 봐야지. 어, 이상한 글자인가 보다. 이상한 글이 올라왔나 보네. 그러니까 보류가 됐지. 내가 막아놨어. 음, 너무 이상한 글이 많이 올라와가지고는. 아무리 여자가 이렇게 해가지고 한다 하더라도 그런 건 아니지. 뭐 어느 누구는 그러더라. 아, 돈이 많으면은 뭐 저 나와서 왜 저러겠어. 그럼 물론 그럴 수도 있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근데 이렇게 나와가지고 먹방 하는 거 안 하고도 유튜브 할 수 있는데 왜 하겠어. 내가 좋으니까 하는 거야. 재밌으니까. 그리고는 나름대로 뉴스 같은 거 읽고 내 생각 전달하고, 그리고 또 어떤 다른 사람 또 본인들 생각을 또 적고 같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완전 직접적인 소통이 안 되지만 왜 상대방의 목소리를 들을 수가 없고 내 목소리만 일방적으로 나가니까. 그렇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음 들을 수가 있잖아요. 글로 적을 수 어 채팅창에 글 적을 수 있고 내가 그걸 보고 이야기도 할 수 있으니까. 어떨 때는 뉴스만 보기도 해요. 좀 피곤할 때는 예 채팅창 글들이 날 좀 스트레스를 받게끔 하는 글들이 좀 많아서, 그러니까 나는 나는 그 사람 글 적는 그 사람을 모르는데 그 사람은 꼭 날 아는 것 마냥 그렇게 글을 적어. 그 보면은 막상 이렇게 까서 보면은 몰라. 모르는 사람이야. 근데 그렇게 함부로 남의 그게 뭐야 영상에 와 가지고 그렇게 적는다는 거는 아주 무례하지. 웬만한 무례함을 가지지 않는다면 그렇게 못하거든. 뭐 젊은 애들 장난으로 뭐 그러는 거야 뭐 넘어가지만 연세가 드신 분들이 그런다라는 거는 음. 네. 나는 지금 정치 시즌이잖아요. 그러니까 투표 투표가 다 곧 다가오니까 내가 자꾸 정치 시즌이라 그러는데 뭐 그 말이나 그 말이나 똑같지 뭐. 지금 난리도 아닌 것 같아. 이 사람이 계속 등장을 하네. 한동훈 이 사람이. 다음 대선 때 나 확실하게 나올 생각인 것 같아. 그러면은 이 사람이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봐야지. 근데 나는 크게 와닿지는 않는 것 같거든. 그러니까 좀 마인드가 그래도 좀 음? 뭔가 댓글이 많네? 세수대야 까고 하든지 방송한 아 세수대야 까 아 저런 말 하는 표현 저렇게 표현하는 사람도 나는 참 싫어. 아니 좋은 말 놔두고 왜 그렇게 해. 선글라스 낀다고 뭐 달라지는 거 있나? 점심 아 점심 먹방 때 오셔요. 점심 먹방 때는 세수대야 까고 하니까 아시겠죠? <laughs> 아이 참. 트레이드 마크예요. 아침에 선글라스, 저녁 어, 오후에는 헤어밴드, 저녁에는 고상. 이제는 컨셉을 잡고 먹방을 할 거예요. 오케이? I'm eating.
음, 원칙과 상식. 오늘 진단 계획 발표. 폭넓게 문이 열려있다. 아, 자꾸 이런 당만 만들어서 뭐해. 세금 낭비지. 그렇지 않나요? 세금만, 세금 낭비야. 저 신당 만들면. 음, 맛있어. 마마네 집밥은 다 맛있어요. 꼭 먹어보세요. 맛있으니까. 세수대야 까고 그럴까 생각난다. <laughs> 어떤 사람, 아, 눈 벌었다 그러던데. <laughs> 눈 벌리실 거니까 조심하셔요. 음, 식당 일을 오래 하셨나 보네. 그러면 굳지. 나는 그런 거에 비하면 참 곱게 자란 거는 같아요. 내 주위에 곱게 자란 사람들만 있었고. 그래가지고는 음, 좀 정치 같은 경우에는 조금 기준이라는 게 좀 모호하지. 근데 자기 자신은 자기 자신이 스스로가 개척을 하고 이겨내고 그래야 되지. 그런 것 같은 생각도 들고, 물론 나는 그렇게 또 말할 자격이 못 돼. 왜냐면 나는 항상 우리 부모님이 좀 많이 도와주셨으니까 그렇게 내가 이야기를 못 해. 음. 내 혼자 자립해서 뭔가를 한다 그랬을 때는 진짜 많이 힘들었겠지. 물론 서울 올라가 가지고는 혼자서 모든 것을 개척을 했겠, 했지만은. 음, 다 먹었다. 음, 맛있게 한 끼 끝? 음, 해피해. 음, 다 먹었습니다. 아, 시청 감사하고요. 점심 먹방! 점심 먹방은 헤어밴드예요. 볼 수 있으니까 오셔요. <laughs> 바이바이.